안녕하십니까. 12월 1일 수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골로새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골로새서를 쓴 바울의 마음과 그리고 그 골로새서를 읽을 골로새 사람들의 상황을 상상해 가면서 우리가 그 상황에 있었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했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고, 정말 우리가 이 현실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은 골로새서 1장 1절부터 8절까지 인사말 부분인데요. 인사말만 있는 것은 아니고 바울이 이 골로새서를 쓸 때에 그 핵심부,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을 딱 밝혀서 쓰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미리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할 것이다 라는 어떤 그 복선을 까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가를 배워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네, 이제 먼저 우리가 골로새가 어디에 있는지부터 먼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골로새는 지금의 터키 지역, 그러니까 소아시아라고 부르죠. 이 터키 지역의 한 도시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도시들이 있죠. 이 도시들이 있고 그 라오디게아로부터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골로새가 있었습니다. 골로새는 바울이 직접 가서 개척한 교회는 아니에요. 원래는 라오디게아와 상당히 가까운 곳에 자리 잡고 있었고 과거에는 상당히 번성했던 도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사역하던 그 당시만 해도 많이 경제적으로 쇠퇴해가지고 비교적 작은 규모의 조그마한 도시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바울이 직접 개척하거나 사역한 교회가 아니고요. 바울이 이제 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했잖아요. 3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에서 사역하고 있을 때 원래 이 골로새 출신이었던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에베소에 와서 그래서 바울의 가르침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바울의 가르침을 듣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다시 그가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간 거죠. 그래서 그 골로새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에바브라에 의해서 교회가 개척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그 빌립보서에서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같은 사람이냐 다른 사람이냐 그건 좀 불분명합니다. 같은 사람일 가능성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일 가능성도 있는데 여하튼 상당히 신실한 사람이었다는 것은 분명하죠. 한 교회를 자기 고향에서 개척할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이 사람의 이름, 이 에바브라라는 이름만 봐도 이 사람은 분명히 이방인입니다. 왜냐하면 에바브라라는 이름 자체가 에피라는 이 전치사하고요. 그가 아프로스 이렇게 되거든요. 아프로디테 비너스, 그 아프로디테 그 여신 있지 않습니까? 그 여신 위에 또는 그 여신과 함께 여신과 딱 붙어서 뭐 이런 on 뭐 이런 뜻이거든요. 영어로 on의 뜻이거든요. 에피 이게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프로디테 여신의 이름을 갖고 있는 그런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이 유대인이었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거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바브라는 완전히 이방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거하는 그런 방식으로 사역을 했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없지요.
결국은 골로새 교회는 대부분이 이방인으로 이루어져 있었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에바브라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었을 것이고, 그리고 성령의 은혜도 누렸을 것이고, 그 은혜가 골로새 교회에도 마찬가지로 전해졌겠죠. 그런데 문제는 그들에게 거짓된 교사들, 거짓 가르침이 들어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혼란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에바브라는 원래 유대인이었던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많이 알았겠어요. 그 깊이 알지는 못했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혼란에 대해서 에바브라가 교통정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에게 가서 바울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이 신학적이고 영적인 혼란에 빠진 골로새 교인들에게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고, 그에 대해서 이제 편지를 썼는데 이게 바로 골로새서인 거죠. 골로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서두가 있고 그리고 마무리가 있는데, 그 중간에 이 본론에 해당되는 부분이 그냥 1, 2장은 그러니까 교리고 3, 4장은 실천이다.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마무리 부분이 좀 길긴 하고요. 서두 부분이 은근히 중요하게 제시되고 있긴 합니다만은, 여하튼 골로새서는 크게 두 가지, 그리스도가 유일한 분이다. 예수님밖에 없다. 그걸 강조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가, 그거를 가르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 자신이 사도 됐다고 그래요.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편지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골로새 교회 자체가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렇게 친밀한 느낌은 잘 안 듭니다. 빌립보서, 또 고린도전후서, 빌레몬서 이런 편지들을 보면 굉장히 좀 친밀하거든요. 굉장히 깊은 느낌을 갖는데, 골로새서 같은 경우는 잘 모르는 사람이니까, 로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골로새서 이런 경우는 바울이 직접 개척한 교회에게 쓴 편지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딱딱하죠. 그리고 좀 이제 공식적이고 격식을 차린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성도, 거룩한 존재는 어떤 존재다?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하다. 그리스도에게서 떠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직하게 머물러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거룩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은혜와 평강을 구하면서 인사를 해요. 결국 이게 핵심이거든요. 거룩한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된다. 그게 이제 골로새서의 핵심적인 주제예요. 바울은 사실 굉장히 글을 잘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인사말 하나를 할 때에도 그 인사말에 다 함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를 가지고 뒤에 보면은 그냥 축복하는 말인 것 같지만 그 축복하는 말에도 바울은 그 이후에 가르쳐야 할 만한 내용들을 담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뒷부분 보시면요. 기도한다. 너희를 위해서 기도한다. 뭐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말 축복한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꼭 이런 표현을 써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그리스도의 아버지다 이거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고 그리스도 이외에는 우리가 신앙의 대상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려다 보니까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표현을 쓰면서도 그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라고 계속 강조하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다. 그리고 하늘에다 쌓아둔 소망, 믿음, 소망, 사랑 나오죠. 예, 신망에 나오는데 여기서는 믿음, 사랑, 소망이에요. 그죠? 순서가 그렇습니다. 이랬을 때 강조가 되고 있는 것은 마지막에 있는 게 강조가 됩니다. 즉 여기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문제를 갖고 있었던 부분이 어디냐? 믿음에 있느냐, 사랑에 있느냐, 아니면 소망에 있느냐 했을 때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에는 사랑의 문제가 있었어요. 막 갈라져서 싸우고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믿음의 문제가 있는 교회도 뭐 있을 수 있는데 소망에 있는 그 소망에 대한 문제를 갖고 있었던 교회인 거예요. 골로새 교회가.
소망이라고 하면 미래에 있을 일을 아닙니까? 즉 종말론, 사람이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가? 이 세상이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가? 이 마지막 소망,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없는가? 뭐 이런 거 말입니다. 이런 것에 관련된 문제를 골로새 교회가 갖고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은근히 비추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인사말 하나 할 때에도 다 나름대로 이 순서를 짜는 것도 의미를 가지고 짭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덕목인데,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곳에 나오죠. 데살로니가 뭐 전서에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뭐 많이들 아시는 고린도 전서에도 나오고 상당히 중요한 덕목인데, 이 가운데서도 바울은 그 글의 중요성, 그 글의 핵심 주제를 따라서 그 강조하는 부분이 다른 거죠. 골로새서에서는 이렇게 소망을 강조하고 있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을 해요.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렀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렀다. 뭐예요? 너희들이 이미 이 복음 잘 알고 있다. 복음 가운데 잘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새롭게 뭘 더 배우고 하지 않아도 된다. 새롭게 뭘 더 배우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누구의 말을 들었을까요? 거짓 교사들의 말을 들었겠죠. 거짓 교사들의 말에 이리저리 휘둘리고 있다 보니까 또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고 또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고 하니까 좀 신박한 이야기네. 우리가 잘 몰랐던 얘기인 것 같은데 하고 이리저리 휩쓸리다 보니까 결국은 그 가운데 영적인 문제, 신앙적이고 신학적인 문제가 일어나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이 복음은 이미 너희들에게 있다. 너희들이 복음을 모르는 게 아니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그때부터, 너희가 믿음을 가진 그때부터, 에바브라에게 그 복음을 들은 그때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고 있다. 그러니까 새롭게 뭐 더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라. 너희들은 이미 이 복음을 잘 알고 있고 처음 배운 그 복음이 진짜다. 새롭게 배운 무슨 이런저런 가르침이랍시고 너희들을 가르치고 있는 저자들의 가르침은 결코 진짜가 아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물론 이제 여기서는 인사말이니까 미리 이렇게 미리 깔아두는 거죠. 복선을 깔아두는 건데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에바브라를 다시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서 너희가 배웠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예요? 에바브라가 너희들을 제대로 가르쳐 줬으니까 에바브라 말고 다른 교사들의 말을 듣지 마라. 에바브라야말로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모든 사랑을 우리에게 전해준 그런 귀한 사람이니까 에바브라 말 듣고 다른 사람들 말 듣지 마라. 그런 이야기가 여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 이러면서 바울이 이제 사도 바울의 명성이 상당히 퍼졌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에바브라를 인정해주고 <coughs> 사도 바울이 이 에바브라를 인정해 줌으로써 에바브라의 가르침이야말로 진짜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오늘 이 본문은 그냥 인사말일 뿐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무슨 메시지가 들어있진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함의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다른 가르침들이 들어갔을 때 이 골로새 교회가 많이 흔들렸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 진리 가운데 바로 서야 한다는 것을 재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이미 복음을 알고 있고 진리 가운데 서 있는데 문제는 이 세상에서 수많은 지식과 정보가 막 흘러 들어오다 보니까, 그리고 그 지식과 정보가 하나님을 인정하기보다는 부인하는 쪽으로 흘러가잖아요. 그렇죠? 그런 가운데에서 어떤 사람들은 그 세상의 가르침에 성경의 가르침을 끼워 맞추려고 적당히 왜곡시켜서 끼워 맞추려고 하는 시도를 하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우리가 너무 독선적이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노선을 수정해야 된다. 왜 다른 종교를 그렇게 막 무시하느냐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동성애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막 드러나면 아, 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긍휼의 마음을 품어야 되지 않느냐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긍휼의 마음을 품는 건 좋은데 옳다고 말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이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를 신학적으로 흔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바울의 마음을 이제 파악해야 됩니다. 바울은 너희가 이미 복음을 갖고 있다. 너희들 복음이 뭔지 알잖아. 에바브라에게서 배운 거, 처음 너희에게 복음 전해주었던 그 복음 전도자들에게 너희에게 주었던 그 복음 알잖아. 거기서 벗어나서는 안 돼. 다른 이야기들에 의해서 이리저리 흔들려서는 안 돼. 진리 가운데 바로 서 있어야지 다른 상황에 다른 가르침들에 막 영합해가지고 이리저리 바뀌고 그래서는 안 된다. 교회는 오로지 진리를 추구해야 되고 세상적인 가르침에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고 바울이 정말 강력하게 이야기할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교회가 진리를 추구하지 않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요. 먼저 내가 복음의 진리를 확신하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진리를 버리지 않는 자가 되게 하시며 이 교회가 오직 진리만을 가르치고 진리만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로 구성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미 복음의 진리를 알고 있고 이 진리를 확신한다고 말하면서도 세상의 가르침에 흔들리고 우리가 아는 그 진리를 분명하게 붙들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게 됨을 주님 회개합니다. 우리가 굳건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세상의 유혹이나 어떠한 그럴듯한 가르침이라 하더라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확신을 흔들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가 오직 성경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진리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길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정말 교회가 이 진리를 잃어버리게 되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된다는 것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진리에 서서 진리만을 붙들고 진리만을 높이며 진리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라고 고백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또한 구하옵기는 이 세상에 아직도 수많은 불신자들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음을 보십니다. 주님, 교회를 사용하여 주셔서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그 복음 앞에 굴복하고 결국은 그들이 그 구원에 이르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자들이 더욱더 늘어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또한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오니 아버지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를 붙드는 자들이 이 세상의 거짓을 능히 이기게 하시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뻐하며 찬송하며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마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